엄청난 참사가 벌어졌는데 참사 이후에 또 여러 가지 것들이 공개가 되면서 이게 사실은 막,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어, 참사였고 제대로 대처를 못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 이제 국민들이 굉장히 큰 충격을 받고 있는 와중에 사실은 그 사건, 사고를 책임져야 될 책임자들이 다 책임 회피를 하고 있는 모습 때문에 국민들이 더 분노를 하고 계신 상황인 것 같아요. 특히 지금 이게 주무부처가 행안부인데 행안부 이상민 장관이 처음에 이제 이 사, 어, 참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제 뭐 우려할 정도로 많은 인파가 모인 게 아니었고 뭐 통상적으로 인력을 미리 배치해서 해결될 문제는 아니었다라고 발언을 하면서 굉장히 논란이 됐는데, 물론 다음에 또 사과를 하긴 했습니다. 이 발언 왜 이렇게 이런 발언이 왜 나왔다고 보세요?
저는 이 법을 아는 사람들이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걸 이제 법꾸라지라고 하잖아요. 뭐 법꾸라지의 전형이죠. 그러니까 이제 보면 대통령은 현장을 방문을 했죠. 그러니까 대통령이 현장을 방문하는 것은 현장을 위로하기 위함이거든요. 그리고 위로하기 위해선 사전 지식을 알고 가야 할 필요도 있고요. 근데 지난번 수재 때도 그 정신이 있는 채로 물이 차오는 집안에서 구조를 애타게 외치면서 사람들이 밖에서 건지려고 하다 구하지 못한 상황에 가서 아, 주무시다 그랬구나 라고 말했던 그런 끔찍한 경험이 있으면 이번에 준비를 좀 해서 갔어야 될 텐데요. 이번에도 가서 이제 압사당했다라는 보고를 듣, 그러니까 압사를 보고를 한다는 자체도 저는 좀 웃긴다고 생각을 했는데 압사 보고를 듣고 대통령이 뭐라 그러냐면 아, 뇌진탕 같은 거겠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뇌진탕이라는 것은 상대방에 떠밀려서 넘어져서 이제 바닥에 부딪혀서 생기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좁은 공간에 사람이 그렇게 모여있는 영상을 못 본 것인지 아니면 압사가 가진 의, 의, 의학적인 뜻을 모르는 건지 거기다 뇌진탕 얘기를 도대체 왜 하는지 모르겠었는데 그렇게 천지분간이 안 되는 상태에서 맨 마지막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제 전 영, 와이티엔 영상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자, 이 참사 발생, 사건 발생 직전이랑 후에 동영상들을 찾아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영상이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현장 감식을 간 거죠. 음. 누구를 기소할 수 있는지 확인해라. 어, 라는 생각.
아, 딱 그런 마인드로. 네.
검, 검사 입장에선 이번 건이 기소가 될 건인가 안 될 건인가.
네.
대통령으로서 사고하면 정부가 기소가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이번 사고는 책임자가 있는가 없는가. 음. 없지? 그러니까 사건이야. 사고야.
음.
그리고 사고니까 가해자가 없으니까 피해자도 없잖아. 그러니까 사망자야. 라는 이 논리적 흐름 안에 있는 것이고, 그런 의미에선 이상민 장관도 이제 판사 출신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 사람은 판사 측은 법을 정말 모르는 사람인 것 같은데 재난기본법 가져와 봐서 재난법에서 쭉 찾아보니까 행안부 장관이 여러 가지 면에서 책임을 피해갈 수 있다고 판단하고 어, 경찰이 군중을 어, 이렇게 저렇게 움직일 수 있는 힘은 없네.
음.
오케이, 그럼 법적으로 피해갈 수 있겠어. 그러면 우린 무죄를 주장하는 걸로 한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판사니까 판사가 나의 행동을 어떻게 볼지를 생각을 하고 일단 무죄의 원칙으로 가는 것으로 아.
음. 네.
마음을 먹고 나는 무죄다라는 논리 안에서 경찰에겐 그럴 권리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무죄를 주장한 거죠. 그러니까 상황에 대한 설명을 한 게 아니라 법리적 해석에서 잠재적 가해자인 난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해서 첫 단계에서는 아, 나는 무죄입니다. 왜냐하면 재난기본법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라고 설명한 거고, 그 논리는 바로 그 다음날 깨지죠. 도로교통법 육 조 칠 조에 경찰이 운집한 군중과 그 다음에 차도뿐만 아니라 인도에 있는 군중까지 통행을 막고 이 제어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것이 나왔기 때문에 예, 법조차 모르는 법꾸라지의 음.
네.
일단 일차적인 시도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진짜 이게 이렇게 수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었는데 그거에 공감하고 어떻게 대책을 마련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이해관계 어떻게 빠져나갈지만 생각하는, 하, 그게 너무 진짜 할 말이 안 나오는데 장 소장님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저도 뭐 김성회 소장님하고 똑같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판사 출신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나중에 법적 책임을 안 질 수 있는 발언이 뭘까라고 생각해서 변호인의 입장에서 본인을 합리화시키는 그러한 발언을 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상당히 무책임하고 비겁한 말이죠.
네.
공직자로서 저는 자격이 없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제일 먼저 이상민 장관이 해야 될 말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네.
이거예요.
네.
그런데 밑에 있는 부하들에게 책임을 전가시키는 말을 했잖아요.
네.
이런 사람이 어떻게 일국의 장관을 해요. 앞으로 이 사람 만약 경질이 되지 않거나 스스로 사표 내지 않거나 해서 행안부 장관직을 계속 유지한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영이 서겠습니까?
네.
이미 국민들은 이 사람을 장관으로 인정하지 않을 거예요.
네.
공직자, 책임을 맡은 장관급의 공직자들을 제일 첫 번째 마음속에 두어야 할 것은 책임감입니다. 책임감.
네.
근데 이 사람은 비겁함을 갖고 있어요. 공직자로서 자격이 없는 말이에요.
네. 이렇게 자격 없는 말을 했는데, 그러니까 그 이후에 또 뭐 대통령실이나 아니면 한덕수 총리나 아니면은 뭐 정진석 어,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나 이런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진짜 잘못된 발언이다라고 하기보다는 뭐 추궁보다는 뭐 추모를 뭐 해야 된다, 아니면 뭐 이러이러한 뜻에서 얘기했을 거다, 이렇게 조금 감싸는 듯한, 예, 얘기들을 한 게 오히려 더 분노에 불을 지핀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네.
해명했죠. 그럼요. 그런 것들이 더 국민들을 화나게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국민의힘에 계시는 분들이나 대통령실에 계시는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러한 참사를 해결해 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뭐냐면, 우리 대통령한테 불똥 튀지 않게 해야지, 대통령이 무척 아끼는 그러한 측근에 대해서 보호해야지, 이런 생각 가지면은요, 이거 사태 수습이 안 됩니다.
네. 음. 네.
국민의 입장에서 판단하고 생각을 해야 돼요. 국민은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 어떠한 판단을 하실까? 무엇을 원하실까? 그것을 생각해서 그거에 맞는 여러 가지 행동을 해야지, 자신들이 하고 싶고 우리는 책임이 없어요.
네.
대통령 잘못 없다니까요. 어, 매일 지금 조문 가시잖아요. 그런 대통령이 무슨 책임이 있어요? 이런 식의 항변을 하면요, 국민들로부터 버림받습니다.
네. 어쨌든 정부 여당이 이런 식으로 뭐랄까 감싸는 듯한 발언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봐야 되나요?
그러니까 조직적 문화죠. 대통령실은 일단 뭐 열 번도 넘게 말씀드렸지만 총무비서관과 인사기획비서관 두 사람이 정부 부처와 총무비서관이 이제 대통령실의 인사를 담당하는데 둘 다 검찰 수사관 출신으로 총무비서관 같은 경우는 삼 급에서 일 급으로 점프를 한 건데 공직생활 이십 년 이상 한 주변에 가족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칠 급으로 돌아와서 삼 급 되는 것도 놀라운 일인데 일 급까지 올라가는 것은 이건 정말 말 그대로 가문의 영광이 되는 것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에게 충성할 사람들만 남기고 뽑아놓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통령은 오류가 없다 해서 출발해야 되는데 대통령이 이번 상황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 지금 우리에게 기소가 가능하겠는가? 불가능하다고 본 거예요.
네.
주체책이 없는 상태에서 국가의 책임이 배제된 채로 뭐 구청장의 표현대로면 현상으로 벌어진 것인데 네. 그럼 우린 기소 대상이 아니면 우리한테 책임이 없지 않냐 라고 하면 밀리면 끝이다라는 인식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 네.
네.
정진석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는 차기 당대표 선거에서의 또 한 자리를 좀 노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등장한 사람들의 일부는 윤핵관들의 권력자의 눈에 드는 것도 있고 윤석열 대통령을 뽑기 위해서 들어와서 있는 이 책임당원들 네.
네.
이들의 표를 받기 위해서라도 밀리면 끝이라는 편에서 함께 지금 설 수밖에 없는 입장. 그리고 관료들은 뭐 좀 이따 이제 어 뭐 사건 뭐 사고 얘기서 하면서 더 하겠지만 그냥 관료니까 내 책임만 아니면 그냥 있는 대로 월급 나오는데 그냥 있어야지라는 생각 정도에서 문제를 크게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이 사태가 진행되는 것을 보고 국민의힘에 있는 윤핵관들과 대통령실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 들이 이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세월호 참사 때 친박들하고 대통령실이 했던 것에 대한 기시감이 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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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때 제일 첫 번째 했던 게 뭐였냐면요, 희생양 찾기였어요.
네.
누가 잘못했지? 어, 세월호 뭐 사주라고 해야 되나?
네. 유병, 네, 유병언.
유병언. 그 사람이 이게 이 사건의 원흉이다.
네.
그 사람 쫓아다녀야 된다.
네, 네. 네.
잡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분위기를 글로 몰고 갔고, 박근혜 대통령에게 불똥이 튀지 않도록 모든 역량과 노력을 다했었어요.
네, 네. 네.
잠시 동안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 책임론이 벗어났었지만 결국에는요, 그것 때문에 박근혜 정권이 좀 무너졌다고 보거든요.
음, 네.
그 사람들은, 그때의 친박들과 대통령실에 있던 사람들은 자신들의 기본적인 입장과 생각과 판단을 박근혜를 보호해야 된다라는 것에만 집중을 했어요.
음. 네.
정말 우리 꽃 같은 자식들이 물속에 수장됐잖아요. 그 아픔을 위로하고 원인을 규명하는 데 집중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권력을 보호하는 데 모든 역량을 집중했어요.
네. 네.
송채 반장님도 잘 아시잖아요, 그때 모습을.
그쵸.
그런 것들이 또 반복되는 것 같아서 전 되게 두려워요.
네. 네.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고 시인을 하고 용서를 구하고 더 잘하겠다고 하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또 세월호 참사와 같은 그 이후에 벌어졌던 일들이 계속 반복되지 않을까 되게 두려운 마음입니다, 저는.
네. 네. 그리고 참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의문이었던 게, 그러니까 뭐 사실 사고라고 쓰고 참사라는 대신에 사고라고 쓰고 희생자 대신에 사망자로 쓰고 이렇게 하라는 정부 지침이 내려왔다라는 부분, 이것도 일종의 이제 책임 회피다라는 정치권의 공방이 좀 있었고, 그 다음에 검은 리본을 다는데 근조가 안 써진 걸 달아라라고 했다는 여러 가지 지침들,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왜 하는 거예요? 난 지금도 아직 궁금한데 근조라고 하얀 글씨가 들어가면 아니 뭐 뭐, 뭐 난 그러니까 제가 정말 무슨 음모론자가 되고 싶지도 않고 다른 얘기 정말 하기 싫은데요.
저도 왜 그런 네.
이런 종류의 일들, 분향소에 왜 위패를 못 모시게 합니까? 그 이름은 왜 없어요?
음.
사진은 영정은 왜 안 갖다 놓고?
네.
위패와 영정이라는 것은 물론 우리가 이제 이미 개명천지 현대과학 사회에 살고 있지만 위패와 영정을 모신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고 그 사람의 사진을 해서 그분의 혼이 거기 함께 머무르는 것이고 그것을 위로하고 우리가 그 앞에 가서 절을 하고 분향을 한다는 것, 이 모든 행위들이 그것을 미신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러한 사회적 상규 합의하에서 진행하는 일인데 너무나도 기괴하잖아요.
네. 네.
왜 위패는 못 모시게 하고 왜, 왜 영정사진을 못 걸게 하는지부터 시작해서, 아니 까만색 리본 알아서 달면 되는 문제인데 인사혁신처에서 갑자기 또 지침을 왜 내려서 하는지, 이런 것들이 아무리 무속이랑 연결시켜서 얘기하지 않으려고 해도 아무도, 그럼 누군가 속 시원하게 설명을 한 사람이라도 해주던가, 인사혁신처는 저기를 모르고 행안부는 인사혁신처에서 시켰는데 이러고 있는 중이라서 전 정말 이번 정부는 좀 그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러게요. 그 쓸데없는 어떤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데 오히려 계속 논란이 계속 불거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검은 리본 이거는 뭐예요?
이해가 안 되는데 인사혁신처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죠.
네.
그냥 검은 리본이 많이 있으니까 빨리 달게 하려고 했다.
네. 네.
근데 그것도 사실이 아닌 게 모든, 모든 자치단체는 근조라고 써 있는 게 있었고 뒤집어 달고 새로 주문하고 이랬다는 거예요.
근조 아, 아니지. 뭐 있지. 그러니까 내 말이 아니라 인사혁신처에서 그렇게 얘기했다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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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조라는 거가 예를 들면 써, 써져 있는 것을 구하려고 하면은 시간이 걸리니까 빨리 검은 리본 달으라고 한 건데, 글쎄요.
네. 네.
근데 그렇게 하면은 뭐 대통령한테 뭐 국민의힘에게 책임이 안 가나? 일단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정말 이해가 안 가네.
그러니까 너무 눈치를 많이 보는 건가? 아니면은 행안부 장관이나 대통령실에서 그렇게 지침을 내렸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지만, 이러한 부분도 다음에 이제 국회에서
네. 네. 네.
규명해야죠. 예.
예, 상임위를 통해서 도대체 누가 그런 지시를 내렸는지, 예, 왜 그런 건지 좀 책임 추궁을 해봤으면
네. 네. 왜 그런 건지. 네.
이런 말
좋겠어요.
그래요.
같지 않은 사소한 사안에 이런 식으로 개입하는 자들은 다 찾아내야 됩니다. 이건 그냥 절대 그냥 두고 봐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만약 공권력을 무속에 뭔가를 하는데 사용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절대 전 그냥 놔둬서는 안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불필요한 막 논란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케이비에스는 검정색 리본만 달고 엠비씨는 근조 있는 것만 달고, 저도 이제 어제 방송 가서 방송을 하는데 이제 근조 리본 단 사람도 있고 저처럼 이제 검정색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한 건데, 왜 우리가 이제 그런 것까지 신경 쓰면서 방송을 해야 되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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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게요. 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돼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는데, 지금 이, 아까 뭐 장 소장님 말씀하셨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막 계속 이제 분향소 조문을 연이어서 하고 있는데 정작 사과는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대통령, 네, 대통령께서는 왜 사과를 안 하신다고 보세요?
대통령이요?
윤 소장님.
기소될 범죄가 아니니까요. 사과라는 건 기소된 피의자가 법정 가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어떻게 봐도 대통령이 기소될 거는 아니라고 판단을 했겠죠.
네.
그러니까 아니 그거 좀 그냥 미안하다고 하면 안 됩니까? 누가 대통령한테 이게 다 책임지고 대통령 사퇴라고 하겠어요? 아, 뭐 그럴 수 있겠죠. 그렇지만 대통령이 사과하면 마음의 위안을 받는 국민이 삼십 퍼센트가 넘을 거예요. 근데
그러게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는 내가 기소당할 일이 아니니까 내가 범죄가 아니니까 사과는 못해라는, 그러니까 검사는 원래 사과를 안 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검사가 사과를 안 하는 이유는 내가 범죄를 안 저지르기 때문이 아니고 내가 기소당할 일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사과를 하면 자기가 마치 책임을 인정하는 듯하게 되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아니 그냥 기소당할 일이 아니니까 재판정 아니고 사과할, 사과한다는 개념 자체가 저는 없다고 봐요.
네.
예.
아, 대통령, 검사가 아니라 대통령인데 이 사과를 빨리 좀 하셔서 좀 국민들을 좀 위로를 하셔야 되잖아요.
아, 현장 가도 씨씨티비 확인하라 그런 사람이 무슨 대통령이에요. 여, 여적, 여적 현직 검사지.
특히 이번 하, 그 진짜 충격적이었던 게 그 일일이 신고 녹취로 이게 이제 터져, 터져 나오면서 정말 정부, 정부 책임이 훨씬 더 커진 측면이 이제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압사라는 단어가 여섯 번이나 나오고 열한 번이나 신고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통제하지 않았다는 건 정말 너무나 상식적이지 않은 것 같고 이 사고를 막을 수 있었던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돼요.
이거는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 경찰들의 인식이 어땠는지를 보여주는 게 내부망에 올라온 글입니다.
네.
앞, 이태원 현장에 있었던 분인데 압사가 이번에만 전화가 왔는 줄 아느냐.
네. 네.
지난번 이태원 무슨 국제축제도 왔고 작년에 핼러윈 때도 왔고 압사란 말이 자주 등장했다는 거예요.
네. 뭐 크리스마스 때도 맨날 뭐 하고. 네.
그 말이 뭐랑 연결되냐면 이제 이상민 장관이 뭐 작년이나 비슷한 사람 숫자가 오지 않았느냐라고 말했던 대목이랑 다 연결이 되는 건데, 이제 물로 치면요.
네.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러니까 거기에서 사고가 날 만한 인력의 집중을 놓고 보면 예를 들어서 구십오 퍼센트 물이 차 있었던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맨날 여기서 찰랑거린 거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든 해결하기 위해서 예전에 구청장 같은 경우는 경찰들하고 회의도 하고 해서 이 가득 찰 뻔했던 물을 어떤 식으로 좀 뺀 거죠.
네, 네, 네. 네.
양을 줄여온 건데, 그래서 그 사람이 옛날에도 압사의 이야기가 나왔다는 것은 이번이 안전하다는 반증이 아니고 옛날이 운이 좋았다는 반증이기도 하고, 거기서 어떻게든 그 거품을 빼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 예를, 예를 들면 차도로 길을 확장한다든지 경찰이 현장에 가서 길을 뚫는다든지 이런 작업들이 있었는데, 올해는 너무나도 우연히도 모든 이런 작업들이 싹 빠진, 빠져서 단 십 퍼센트가 초과된 것 뿐인데 그냥 물이 넘쳐버린 겁니다.
네. 네. 네.
물이 넘쳐서 사고가 난 것이거든요. 그, 그런 상황에 대해서 그러니까 현장에서 본 사람 입장에선 그럴 수 있지만, 그래서 이걸 조망하고 밖에서 보는 지휘부 라인에서 작년과의 현황들을 비교해서 압사 전화가 왔을 때 제일 먼저 확인했어야 되는 건 지하철에 전화해봤으면 됐죠.
네.
지금 유동인구가 어떻게 되느냐를 물어볼 수 있었고요.
얼마나.
그다음에 케이티에서 지금 우리나라 밀집도 지도를 지금 그려서 이태원에 몇 명이 모인지가 실시간으로 다 밀도가 나타납니다.
네. 네.
그럼 그 밀도가 작년과 대비해서 어땠는지를 지도부에서 두 가지만 판단해 봤으면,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통합관제센터에서 씨씨티비 돌려봐서 인원이 통제 수준 밖으로 벗어났다라는 판단을 상층에서 해야 되는 거죠. 현장에 가서 투디로 바라보는 이 순경의 입장에서 이 문제를 판단하라고 했으면 되는 일이 아니었던 거예요. 근데 아무도 그 일을 하지 않았던 것이죠, 결론적으로는.
네, 네. 네. 그래서 결국 현장에 출동한 경찰관 왜 그냥 왔냐 뭐 이런 식으로 책임 추궁만 하다 보면은 아무것도 좀 결론이 안 날 것 같은데요.
그건 옳지 않아요. 전혀 옳지 않고 잘못된 방향으로 지금 일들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여져서 경찰의 수사만으로, 경찰의 수사와 조사만으로 이 사건을 제대로 밝혀낼 수가 없다.
네. 네. 네.
분명히 다른 형태의 조사, 수사가 진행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네. 국정조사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국정조사는 수사권이 없어요.
네. 네.
그리고 여당이 국정조사에 참여하지 않으면 야당 단독으로 국정조사 한다라는 것은 불가능해요.
네. 음.
왜냐면 예를 들면은 국정조사 요원들이 야당만으로 구성이 됐어요. 그래서 경찰청에 갔어요.
네.
자료 내놓으라고 그래요. 안 내놔요.
네.
왜냐하면 강제로 볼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네. 네.
국정조사에서는.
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정치 공세로 끝날 수밖에 없는 사안인 것 같고, 감사원 감사는 진행돼야 될 것 같고요.
네.
국정조사가 안 된다면 저는 특검이라도 해서 이 상황이 좀 제대로 밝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만약에 국민의힘이 국정조사나 특검을 받아들여서 이 논란이 계속 유지되는 것을 원치 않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불리한 이슈니까.
그렇죠.
그렇더라도 국민들의 여론이 야, 경찰 수사 못 믿겠다, 특검해라, 국정조사 해라 라고 여론의 압박이 강해지면은 이거는 국민의힘도 거부할 수 없을 겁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주호영 원내대표는 좀 여지를 남기면서 얘기를 했는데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뭐 검수완박법 때문에 뭐 문제다 막 이렇게만 얘기를 했던데.
네, 네. 그렇죠. 그게 전형적으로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한 입장에서 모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국민의 입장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사람, 그래서 저는 정진석 위원장 같은 분이 지도자로서 자격이 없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음. 네.
정진석 위원장이야 윤석열 대통령 꼬붕으로서 다음번 당대표에 도전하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 국민의힘에서 다음번 차기 당 지도부를 노리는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에 들어야 되고 윤핵관들의 동의를 받아야 되고 윤석열을 찍었던 책임당원들의 지지를 받아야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앵무새처럼 똑같은 소리를 반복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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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계속 벌어졌다라는 사실이 밝혀지니까 이제 국민들은 뭘 누구를 믿어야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어쨌든 뭐 여권 안에서도 그 이상민 장관이나 아니면 윤희근 경찰청장 이 정도는 경질하거나 사퇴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목소리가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사, 참사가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다음에는 뭐 책임 있는 분들에 대한 그런 책임론 이런 것들이 좀 더 많이 나오겠죠.
근데 늦었죠.
네, 이미 늦었다.
이미, 이미 뭐 행안부 장관이나 경찰청장은 그만둬야죠.
네, 뭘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네.
왜냐하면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 경찰청장하고 행안부 장관인데 뭘 조사하냐고요.
네.
경찰에서 뭘 조사해요?
그게 음. 말이 안 돼요. 경찰청 특수수사본부가 자기네 경찰청장이 뭔가 잘못했다라는 거를 조사할 수가 있어요?
네.
행안부 장관이 뭘 잘못했다는 걸 어떻게 조사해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말이 안 되고 그만둬야죠.
윗선인데. 네.
그만두고 나서 책임지고 나서 그 다음에 법적인 처벌을 기다려야 될 부분이 있으면 기다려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공직을 맡는 순간 자신이 책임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 그러니까 숨 쉬는 것부터 이것은 공인으로서의 모습을 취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 저렇게 늦게 보고받고 책임 회피성 발언을 한 것이 공직자로서 제대로 된 판단과 자세와 인식이 아니거든요.
네.
그럼 그런 사람 공직자 하면 안 되죠. 그런 사람을 왜 옹호합니까? 이념을 떠나서 여야를 떠나가지고요. 이거는 잘못된 사람들이에요.
네.
그래서 너는 보수우파 쪽인데 왜, 어, 왜 그만두라고 그러냐? 왜 비판하냐? 잘못된 거는 비판해야죠.
음.
입장 바꿔 생각해봐요. 문재인 정권 하에서 서울에서 저런 참사가 벌어졌어요. 국민의힘 사람들이나 대통령실에 있는 지금 사람들 당연히 행안부 장관 그만둬라, 경찰청장 그만둬라, 대통령 사과해라, 책임져라 이렇게 얘기 안 하겠냐고요.
네. 당연히 하겠죠.
우리 사람이라고 보호하고 잘못한 것도 옹호한다라면은 이것은 국민을 위한 정치가 아닌 거죠.
네.
음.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권력을 잡은 거고 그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 편들끼리 그냥 옹호하고 방어하는 거예요.
네.
이런 사람들 공직하면 안 된다니까요. 전 그래서 문재인 정권 비난을 했던 거고 비판을 했던 거고 조국 사태 후에 자기들끼리끼리 해먹는 거에 대해서 저는 학을 뜯던 사람이고 그런 모습 보면서 국민들이 정권 교체 여론이 높아졌는데 공정하고 상식적으로 국정 운영을 해줄 거라고 믿었던 윤석열 정부가 저런 모습 보이니까 국민들은 화나고 이제 비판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다음번에 국민의힘 어떻게 선거 치르려고 하는지 저는 이해가 되질 않아요. 잘못한 것은요, 잘못했다고 해야 돼요, 일단.
네.
그리고 사과해야 합니다. 그거 옹호하면은요, 국민들로부터 버림받습니다.
음. 그렇죠. 진짜 책임자의 문책이 필요한데 어느 선까지 좀 필요하다고 보세요?
일단 이상민 장관은 자승자박이죠. 자기가 경찰국 만들었잖아요.
네.
시행령 바꿔서 경찰국 만들 때 뭐라 그랬습니까? 대통령, 행안부 장관 나를 거쳐서 경찰청장으로 경찰은 다 지휘를 받는다.
네.
처음에 신났잖아요. 그래서 막 그 경찰 헬기 타고 거제까지 내려가서 병정놀이도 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파업할 때 어, 특공대 불러서 진압 좀 한번 국내봐라. 이따위 지가 할 수 없는 지시까지 해가면서 신나서 돌아다닐 때 좋았죠. 검, 경찰의 모든 것을 통제한 게 경찰국이라면서요.
네.
그럼 지가 책임져야 되는 게 당연합니다.
네.
이게 상식적인 사람들의 논리적 흐름이죠. 하지만 지금 대통령실에게는 이 문제는 그렇게 접근이 되지 않습니다. 음. 검수완박을 놓고나, 놓고 벌어지는 일대 대결전이에요. 예.
네.
유희근 청장이, 윤희근 청장이 어디 출신이죠? 이 사람 경찰대 출신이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경찰 개혁에서 최정점에 두고 있는 것은 경찰대 카르텔 분쇄입니다.
네.
이것은 원칙적으로 경찰 개혁에서 맞는 이야기라는 점에서 전 동의를 합니다.
네.
근데 이들이 경찰대를 카르텔을 깨려고 하는 것은 경찰에 대한 무력화를 시도하는 거예요. 즉 아무도 선점하고 있는 조직이 없는 군웅할거하는 경찰 조직을 만들어 놓아야 검찰이 확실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상태가 되니까 그 임무를 부여받은 것이 판사 출신의 이상민 장관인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윤희근 청장은 경찰대 출신이라서 이 사람에 대해서 뭐 진퇴는 내쫓는 것은 사실 본인들로서는 식구가 니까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긴 합니다만 경찰국 신설이 경찰의 무력화와 동시에 검찰의 수사권 원상 회복을 통한 검경의 상하 서열을 확실하게 한 것이 이번 정부의 존재 목적이고 거기에 한동훈과 이상민이라는 두 장관을 스타 장관을 투입해서 이 문제를 처리하려고 하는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검수완박을 원복, 원상 복귀시키는 데 있어서 이상민 장관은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거든요.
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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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 내부에서 더군다나 그 유승민이라는 반윤 세력이 이 목소리를 냈잖아요.
네. 네, 네.
밀리면 끝이다 라는 이 내부에서의 싸움에서 밀리면 끝이라는 그 진영 논리, 그리고 민주당을 때려잡는데 검찰이 더 위로 올라가야 된다 이 논리까지 포함해서 검수완박 원상 회복을 위해서 한동훈, 이상민은 떼어낼 수 없는 사람인 것이고, 그래서 옆에 조문할 때 데리고 다니면서 우리의 관계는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어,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라서 예, 오로지 관심은 검찰의 수사권 확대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네. 어. 네. 음. 조문을 같이 가, 다니면서. 네.
먼 길 돌아서.
아, 그럼 결국 이상민 장관이 경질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결론이네요.
음.
지금 현재 대통령 경질 안 할 생각이죠. 근데 다음 주에 국민의 분노가 올라올 때 그렇게 되겠느냐.
어, 근데 그렇게 안 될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누구나 논리적으로 조금만 생각해 보면 이 거칠 것 없이 올라오는 국민들의 분노를 이상민 장관 내놓지 않고 해결 안 된다는 건 다 알고 있지만 본인은 그렇게 생각 안 할 거예요.
매일 생각이 좀 바뀌는 것 같아요.
<laughs>
하루는 바꿔야지, 하루는 안 된다.
어쨌든 어, 뭐 책임자에게 확실히 책임을 묻는 그런 방식이 있어야 국민들도 납득을 어느 정도 할 것 같은데 그게 있지 않으면은 사실은 국민들이 분노를 잠재우기가 좀 쉽진 않을 것 같다는
아니, 검찰의
그러니까 이제 이해할
생각이 들고요.
수사권 조정, 검찰 수사권 복원이 이 정부의 탄생의 목적인데 나머지는 다 부차적으로 선후차가 갈리는 문제죠.
수... 근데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그동안도 벌어졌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미국에서 이엑스엑스 날리면 바이든, 이것과 관련해서도 본인이 사과할 일을 하지 않았다고 얘기하시는 거 보면 사과 안 할 수도 있겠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상민 장관 안 바꿀 수도 있겠다.
네.
그런 생각도 드는데 그거는 맞지 않죠.
네.
아휴,
어, 좀 상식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한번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하고요.
맞지 않아요. 뭐라고요? 아니 요즘에 마켓하니에서 이용 안 하는 분도 있어요?
쇼핑몰계 차세대 리더.
마켓하니. 정치권의 정보통 저 장성철이 자부하겠습니다.
정말 강력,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왜 추천을 하느냐? 덕분에 제 출연료가 인상됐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믿고 사드셔도 될 것 같다. 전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겨레의 자랑, 한겨레의 야심찬 프로젝트, 한겨레 티비를 후원하는 가장 좋은 방법, 마켓하니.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
주변에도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좀 도와주십시오.